아니야, 이걸로 해야지. 이걸로 눌러서 이걸로 해야지. 풍선. 뭐야? 스마일이네, 스마일. 오! 커졌어. 오?
어?
오, 웃고 있지, 은성아.
어?
오?
찾았어.
커졌어.
응.
다시 해봐.
네.
우와, 은성이 얼굴만큼 커질라 그래. 우와.
어, 또, 또, 어.
우와. 어?
안 찾아.
예, 예, 예.
어, 찾았어.
우와, 커졌다. 은성이 얼굴만 해졌네.
엄마 찾았어.
우와, 이제 다, 더, 다, 더 키워봐.
오.
오.
오. 나 풍선도 해보자.
음, 이거, 이거 풍선 묶어야 되니까 더 크게 해봐. 아빠 묶어줄게, 이제. 여러 번. 열 번만 더, 열 번. 어! <laughs> 뭐야.
어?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laughs>
우와, 은성이 얼굴만큼 커졌다. 은성이 그거 빼봐. 풍선 빼봐. 어떻게 되나. 아! 날라갔다! <laughs> 날라갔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는.
이게 뭐야?
음, 못해.
One more time? 오케이.
이건 내 다시 어때? 아빠도
제발.
우와, 커졌다.
오, 예!
예. 스마일. <laughs>